김영삼 대통령은 취임 직후 조선총독부 건물 철거를 지시했어. 당시 여론도 경복궁 앞을 막고 있는 조선총독부 건물 철거에 우호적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치욕스러운 역사도 우리의 역사이며 일제시대를 상징하는 건물을 보존하여 일본의 만행에 대한 교육의 현장으로 활용하자는 등 역사적 가치가 높다는 이유로 철거를 반대하는 의견도 만만치 않았다고 해. 그 당시에 나는 당연히 철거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면 다른 곳으로 이전하여 보존하는 것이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 하지만 일본이 자신들의 만행을 반성하기보다는 조선총독부 건물을 방문하여 일본의 제국주의 시대를 그리워하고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 국민 정서상 그 건물을 없앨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어. 만약에 지금 다시 조선총독부 건물 철거 찬반 투표를 한다면 현재의 국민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 역사에 한창 관심이 많은 나로서는 그 건물이 어딘가에 남아있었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있어. 참고로 조선총독부 첨탑은 독립기념관에 전시되어 있으며 경복궁은 이천사십오 년까지 단계적으로 복원할 예정이야.